안녕하세요, 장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된 운석을 만들, 운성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아, 준비물부터 하겠습니다. 준비물 아시는 사람은 바로 넘어가도 돼요. 자, 준비물. 자, 오늘도 저는 옐로우 색깔이 좀 틀리죠? Permanent Yellow Dip이라고 있고요. 레드, 그 다음에 버밀리온이 있어요. 다음 반짝이술, 반짝이술이랑 또 물에 담아있는 약병, 통, 다음에 핀셋, 마지막으로 준비해 비장해둘 이 휴지입니다. 자, 먼저 이 통으로 통, 이 통으로 물을 사분의 일로 채우는 거 아시죠? 제가 이거 운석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거 친구가 선물 줬는데요. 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저는 이제 어, 띡띡 소리가 나죠. 저 불을 켰다 켰다 돼요. 제가 지금 코가 막혀서 목소리가 이상해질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자, 이거 저는 버, 버, Permanent Yellow Dip을 먼저 하겠습니다. 아이, 안 열어줘. 아, 자, 열고 다음 아시죠? 이게 굳었나? 아니네. 이렇게 하시고 섞어 섞어. 정말 노란색이 예쁘네요. 저는 요 중에서 노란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화사하고 밝고. 자, 이러고 그 다음에 이 솜에 이 물을 다 집어삼킬 수 있으니까 조금만 하겠습니다. 이때 반, 반짝이 가루와 반짝이 가루를 다 넣고, 안 보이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핀셋으로 꾹꾹 눌러서 이걸로 섞으면 되죠. 이렇게 하시면 밑에 반짝이 가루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제가 보이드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 반짝이 가루 보이시죠? 저기 솜 안에 들어갔는데 여기 이런데 반짝이 가루가 많아요. 다음에 또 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섞였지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엔 버밀리온 색 알지, 아시죠? 저번에 했던 색. 저번에는 너무 해가지고 가하셨죠? 그래서 어제보다 더 예쁜 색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더 예쁜 색을 가져왔으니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예쁜 색 하나 두고 이거 솜 안 넣어도 되겠는데요? 보세요, 보세요. 예쁘시죠? 진짜 파란색 하는 것도 나아요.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레드. 레드죠? 자, 레드로 또 섞을게요. 아, 맞다. 자, 반짝이 가루 투석할게요. 정말 많이 나와졌네요. 여기 보세요. 많이 나왔죠? 아, 반짝이 가루가 너무 많나? 위에만 있네. 위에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있어보세요. 반짝이 가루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런데. 자, 그리고 다음 아주 중요한 레드를 하겠습니다. 됐다, 됐다. 하고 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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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하시면 이렇게 하면 그게 안 보이네요. 역시 이거 솜을 넣어야 됐었어.
이렇게 솜을 꾹 눌러주시면 빨간색과 주황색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더 넣겠습니다. 많, 너무 많으시죠? 많으죠? 여기에 또 그게 흘렸네. 오늘은 조금 성공했네요. 아주 조금 성공했어요. 제가 지금 주황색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하겠습니다. 너무 아깝지만 퍼머넌트가 색깔이 약해서 안에도 못 들어가고 이러거든요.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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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예쁘죠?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돼서 제가 이 비장용을 필요 없는 걸로 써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닫고 위에 묻었나 아닐까 싶어서 했는데 있어 보세요. 제가 칼로 비장으로 이 휴지를 자르겠습니다. 자, 손을 자른 걸로 보이죠? <laughs> 좀 맞아요. 손을 잘랐어요. 자, 이래서 이거 제가 지금 가위가 없어서 칼로 자를게요. 보이시죠? 이걸 칼로 자를게요. 제가 이걸 다 준비물 그게 안 했는데 이걸로 해도 돼요. 노트북 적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주의할게요. 제가 대형 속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칼로 조금 잘랐는데 어! 이렇게 됐네요. 이상하죠? 자, 그 다음에 딱 한 곳에만 붙일게요. 여기 보고 싶어서. 자, 한 곳에만 도착하고 얘를 보고 싶을 때 이렇게 하고. 저, 저만의 비밀 공간이라고 할까? 이렇게 해서 운성 만들기 성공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둠.